안녕하세요, 장원입니다. 오랜만에 일상을 좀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가 토요일 내일 ICN 내셔널리그라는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과학기술대학교에 하루 전날 미리 가서 무대 세팅도 하고 대회 준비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대회장에서 보시죠. 안녕. 내일 개최 예정지인 과기대 체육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대표님들이랑 지점장님이랑 같이 짐을 이만큼이나 옮겼어요. 자, 지금은 무대 설치 준비가 한창입니다. 내일은 여기서 대회가 개최될 예정이에요. 보양 작업을 마쳤습니다.
저기 있다. 저 뭐 있냐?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먹을래?
아, 콩나물국.
아, 그거 뭐? 아, 그러네.
대표님들이랑 보양 끝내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 그냥 끝이야. 시간표도 오늘 깔 거야?
그래서 어제 왕 대표님 아, 금방 금방 먹었어요. 우리 서른아홉 시 집에 들어가요. 아, 그 맞아. 아, 머리. 오, 일을 열심히 했군요. 삼 등까지 수상하신 분께 제공되는 상품들인데요. 상당히 묵직해요. 뭐가 들었나 한번 볼게요. 일단은 방향제. 너무 귀엽게 생겼죠? 원판 모양. 메이레브의 두피 케어 샴푸. 네. 짜잔, 커팅 볼트. 우와, 프로틴 팬케이크. 너무 맛있겠죠? 무려 삼 등만 해도 상품을 이렇게나 많이 준답니다. 상품들 보이시죠? 근데 이거보다 아직 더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은 새벽 여섯 시 대회장으로 출발합니다.
네, 내셔널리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이천이십오 ICN 내셔널리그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 네컷 무료 촬영, 신사역 메이크치과 무료 쓰리디 검진, 카페테리아를
저희 매년 선수 일 위 선수뿐만이 아니라 이제 응원 오신 분들 그리고 자, 주먹 들고 계시죠? 다 보고 있습니다. 옆 사람 신고해주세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가위, 가위만 남아주세요. 바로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거 가위바위보. 지금 둘로 나눠서 가위.
오, 인생 네컷도 있어요.
스케일을 테레비에서
밥 시간입니다. 오후에는 이제 심사, 피지클 심사 보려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Relax, rear double bar.
피지클 그랑프리 선수 포스타운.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피지클 그랑프리 ICN 프로 선수들 선수 번호 백육십사 번 김규민 선수. 네, 좋습니다. 우리 선수들만 사진. 남들이다. 니네 없으면 내셔널리그 절대 못해. 고생했다. 사랑한다 이것들아.
자, 고생하셨습니다.